네, 2022년 10월 12일 이정훈입니다. 오늘 정계의 화제는 김문수 경제사회 노사위원장의 확실한 김일성주의자 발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가 열렸는데 김문수 위원장이 출석했죠. 이에 대해서 <coughs> 민주당의 전영기 의원이 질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종북 주사파라고 생각하느냐? 그 즉시 김문수 위원장은 <clears throat> 확실한 김일성주의자다. 문재인 대통령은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라고 말했다. 굉장히 문제가 많은 발언이라고 생각한다. 신영복을 존경하는 사상가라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러자 전 의원이 한두 번 존경한다고 해서 종북주의자라고 생각할 수 있느냐라고 물으니 김 위원장은 확실한 김일성주의자다 라고 거듭 반복했습니다. 이어서 신영복은 제 대학교 바로 선배다. 참고로 김문수 위원장은 서울대 경영학과 70학번, 신영복 씨는 서울대 경제과 59학번입니다. 11년 <clears throat> 차이 나네요. 제가 그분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운동을 계속했기 때문에 신영복 선생을 존경한다는 사람은 김일성주의자다 라고 했습니다. 신영복. 네, 통혁당 사건. 통혁당이 어떤 정당인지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 아시니까. 그리고 이제 김문수 위원장은 이 전 의원이 이런 질문을 할 때 2021년 1월 28일 김문수 위원장은 더불어공산당인지 남로당인지라고 했는데 진짜 민주당을 남로당으로 보냐라고 물었더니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부 그런 당원이 있다 뭐 이런 투로 얘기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죠. 사실은 저도 지금 민주당에서 비음모, 기흥모 이런 의원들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지금 북한이 날뛰니까 민주당에서 커밍아웃 하는 의원들이 나오고 있다. 지난번에 이제 윤석열 파동 때는 그쪽 성격의 사람들이 커밍아웃을 했는데 이번에는 공산주의 문제가 나오니까 또 이쪽 사람들이 이제 커밍아웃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이 김문수 위원장이 또 하나의 또 전선을 만들었는데, 이 윤건영이라고 하는 국회의원 있죠. <clears throat> 청와대 문재인 정권에서 국정상황실장 지냈고, 그리고 지난번 판문점 정상회담 하기 전에 정의용 씨 등과 같이 특사 일행으로 이북에 갔다 왔었죠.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계속 뭐 변명을 많이 하는 친구인데, <clears throat> 이러한 윤건영 의원에 대해서 김문수 위원장은 과거 SNS에다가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을 지낸 민주당 국회의원 윤건영이 종북성을 드러내고 있다. 주사파 운동권 출신이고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반미 반일 수령님께 충성하고 있다라고 쓴 적이 있어요. 이 SNS 글을 꼬투리 잡아서 윤건영 의원이 이 생각이 번야미 없냐라고 따지니까 김문수 위원장이 저런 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한다. 문제가 있는 점이 많다. 윤건영도 문제 많다. 라고 해서 또 난리가 <laughs> 일어났습니다. <laughs> 나중에 조금 이제 김문수 위원장이 사과는 하긴 했지만 한바탕 밀어붙였습니다. 네, 이게 화제였습니다. 이 보도에 대해서 보수 언론들은 드라이하게 팩트 위주로 보도하는데 오마이뉴스나 이쪽에서는 김문수를 매도하는 쪽으로, 어제도 이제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조선은 일본과 싸우지 않고 합병됐다는 발언을 놓고 뭐 어쩌고저쩌고 무식한 발언들을 떠들고 또 어디 뭐 학원 강사들이 나와서 마구 떠들어대죠. 그렇게 학원 강사가 대단하면 대한민국 사학계 들어와서 학자를 한번 해보지. 어떻게 강사들 말을 갖고 그렇게 침소봉대해서 우리 언론들이 쓰는지 참 웃겨요, 웃겨. 인기 많으면 그 사람이 최고입니까? 그럼 애들한테 듣기 좋은 말 한다는 강사지, 강사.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고영주 변호사가 떠올랐어요. 고영주 변호사는 공안검사로 날렸던 사람이죠. 그분이 과거 이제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을 취임하면서 한 발언이 뒤늦게 누가 녹음을 했다 틀어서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그 발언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표현한 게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그 측근 세력들이 형사, 민사로 전부 다 걸었죠. 형사 부분은 빨리 무죄가 됐습니다. 근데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대법원까지 갔는데 대법원에서도 역시 무죄 판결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clears throat> 항소심에서 무죄 확정 판결이 작년에 나왔고, 근데 민사 부분은 참 이 형사가 무죄가 나와도 민사에서는 또 다르죠. 명예훼손이 됐다고 주장해서 그 2심에서는 1천만 원 위자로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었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대법원 그래서 무죄 취지로 원심을 깨버렸죠. 그래서 다시 재판하라고 그랬는데 이 취지를 깰 수가 없으니까 무죄가 나올 게 확실합니다. 저는 고영주 변호사를 여러 차례 만났었고 이분에 대한 취재를 했었어요. 취재를 해서 제가 있었던 주간동아나 이런 매체에 쓰려고 원고를 줬는데 그때는 하여간 안 실어줬습니다. 이 고영주 이사장께서 이런 얘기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검사로서 수많은 사람을 공안사건을 수사해서 기소했는데 그때 공산주의자라고 판단해서 보안법 위반으로 기소하는 기준이 있었다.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은 공산주의자다. 그리고 공산주의자라고 하는 것이 명예가 왜 훼손이 되느냐. 북한에서 공산주의자라 그러면 벼슬이다. 이거는 객관적인 팩트를 이야기한 거지 명예훼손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옛날에 <clears throat> 그 뭐지? 백년전쟁인가 하는 뭐 동영상을 만들어 돌린 세력들이 있었어요. 거기에서는 뭐 이승만 전 대통령이 뭐 여자와 어떻게 했고 뭐 박정희 대통령이 어떠고 그런 건데, 거기에 그거는 이제 제가 보기에도 상당히 명예훼손이 강하다고 봤는데 결론적으로 검찰에서 기소도 안 했습니다. 왜? 표현의 자유 등등으로. 네. 그 당연히 그러면 고영주 변호사 것도 이게 기소가 되지 말았어야 되는데 문재인 정권의 검찰은 물고 늘어졌었죠. 근데 결론적으로 다 무죄가 나왔고 이제 민사가 나왔는데 아마 무죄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김문수, 우리 저 김문수 위원장한테 별명 중에 하나가 문수고집이라는 게 있어요. 문수고집. 굉장히 셉니다. <laughs> 뭐, 저 김문수 위원장을 가끔 뵀는데 상당히 해박하고 부드럽고 그럽니다. 근데 한 번씩 이렇게 뭐가 딱 꽂혀서 트집 잡을 때 보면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고집 센 사람입니다. 그냥 간단히 정리할게요. 이번에 김문수 위원장이 김일성주의자다, 문재인은, 또 윤건영이는 종북 주사파다라 그랬나, 이런 것들은 문제가 안 됩니다. 법적으로. 왜? 요거는 국회에서 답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어서 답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하려면은 고발은 국회 상임위원회가 해야 되는데 개인은 할 수가 없고 쉽지 않습니다. 야당이 다수이기 때문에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해갖고 재판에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누가 물어봐서 대답한 거는 명예훼손이 성립이 잘 안 됩니다. 그가 어떻다라고 얘기한 거는 물어봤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한 거니까 그건 양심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넘어선, 언론의 자유를 넘어선 양심의 자유입니다. 난 그렇게 본다.
그래서 지금 그 우리 사회 시뻘건 사람들이 뭐 곳곳에다가 뭐는 어떻고 뭐는 어떻고 뭐 보수 세력 욕하는 거 붙여놓고 있어도 그냥 가만히 두는 게 일종의 양심의 자유 문제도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같은 문제를 이 보수적인 사람이 얘기하게 되면은 진보 세력은 물고 늘어지죠. 근데 이거 문제 안 될 겁니다. 전 그래서 이번에 우리 김문수 위원장의 소신 다시 한번 봤습니다. 역시 김문수구나. 그리고 그러한 소신으로 지금 오늘 누가 쓰셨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3대 적은 주사파, 종북세력, 김정은, 그 다음에 노동세력 그랬는데, 이 노동세력을 잡지 않으면 노동세력이 지금 대한민국의 좌파의 온상이 되고 숙주가 되고 있죠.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1억 원대의 연봉을 받는 이 사람들이 내는 맹원비, 노동조합비가 많기 때문에 민노총이 뭐 돈이 차고 넘쳐갖고 시위를 벌이는 겁니다. 어떠한 선거 때보다도 더 많은 차량을 동원하고 장비를 동원해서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귀족 노조들이 좌파를 보호하다 보니까 정작 보호받아야 하는 어려운 노조는 힘들고 이런 거죠. 그 좌파들은 이걸 뜯어먹고 살고 있고. 그래서 이 민노총 문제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경제사회 노동위원장으로 간 김문수만이 적임자는 맞습니다. 과연 해낼지는 별건이고요. 우선 그 첫 번째 문제로 그가 꽝 하고 한번 던졌습니다. 문재인은 확실한 김일성주의자. 윤건영은 반미 반일 수렴 있게 충성하고 있다. 파문을 일었습니다. 이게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느냐 아니면 못하느냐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 끝이 어떠할지 한번 지켜보시죠. 김문수 파이팅!